어, 십억? 아유, 깎지 말고 그냥 사. 십억에 사고 그 이억은 오세장 주고 그러란 말이야. 오케이.
왔어?
왔어!
왜 이렇게 늦었어?
눈이 썩어버릴 것 같은 기분이야. 안구정화를 해서 안 되겠어. 아휴, 이 기집애는 실시간 검색 일 위를 그냥 밥 먹듯이 하네. 아이구야, 악플이. 저는 천송이의 중고딩 동창입니다. 천송이에 대해 오해가 있으신 것 같네요. 그 아이는 떠서 싸가지가 없어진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원래가 싸가지가 바가지였. <laughs> 아유.
신나는 일 있냐?
어?